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래 하던 데가 아니죠. 저희 GX실 운동하는 공간에서, 그룹 운동을 하는 공간에서 좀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뭘 가르쳐 드릴 거냐? 우리 종아리 아프신 분들 있죠. 종아리 아프신 분들, 특히나 발목 막 안 좋고 발목에 힘이 없으시면서 종아리가 막 많이 아프고 뭐 발목에 문제가 조금 있으시다, 아니면은 발목 근처에 통증이 일어나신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편안하게 풀 수 있는 종아리를 풀어주는 폼롤러 마사지 방법 하나 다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우리 폼롤러를 땅에 딱 놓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앉으시면 됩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건 편안하게, 알겠죠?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한 다리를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발을 올리신 상태에서 얘는 마사지를 받는 사람, 얘는 마사지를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그 다리를 뭐 사람으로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 왼쪽 다리는 마사지를 받는다, 오른쪽은 마사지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다리를 올리십니다. 이 상태에서 뭐 별거 없어요. 제일 밑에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는데 거기 이 뒤꿈치 있죠? 뒤꿈치 위에서부터 가볍게 좌우로 문질문질. 이 생각보다 많이 아프시거든요. 밑에서부터 좀 아픈 데를 좌우 좌우 하면은 저는 안쪽이 약간 아프거든요. 안쪽 위주로 이렇게 풀어준다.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얘는 마사지 힘을 빼고 있겠죠. 얘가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오른쪽 다리가. 전 지금 왼쪽 다리를 올려놓고 오른쪽 다리를 부비부비 문질러 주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쪽에서 조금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셔서 여기 있죠. 얘를 이렇게 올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올리시고 요 약간 위에 거기서 좌우로 문질문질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 쭉 가볍게 문질문질문질 갑니다. 그리고 조금 더 위로 올려서 또 그대로 이 라인을 따라서 전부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아리 근육을 다 푼다. 자, 알이 있으신 분도 풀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발목에 통증이 있으시거나 뒤꿈치 뭐 여기 통증이 있다 이러신 분들 모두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많이 해주시면 좋고요. 집에서 편안하게 테레비 보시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요법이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깥쪽, 여기는 바깥쪽이 조금 안 좋네요. 바깥쪽으로 조금 해주시고요. 좌우로 좌우로, 안쪽, 바깥쪽. 이게 숙달이 되고 나면은 근육이 찾는 게 쉬워집니다. 여기가 좀 안 좋네 이런 느낌이 훨씬 잘 오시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갖고 조금 놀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놀라는 표현을 좀 많이 하는데 이거는 운동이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진짜 평상시에 자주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사실 우리 현대인들 시간 없다고 핑계 대지만 사실 테레비 보는 시간 10분 정도는 있잖아요. 넷플릭스, 유튜브 보는 시간 조금씩 있잖아요. 그거 대놓고 보시면서 조금 조금씩 풀어주시면 됩니다. 내 몸을 위한 10분, 15분 이거 투자 못 하시면은 사실 아프다는 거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아프게 사는 수밖에 없지 뭐. 그러니까 10분, 15분 투자하시면서 저를 따라와 주시면은 몸 정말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한 번씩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아, 이게 진짜 편안해지시는구나. 반대쪽. 제가 지금 그래도 지금 14년, 이제 14년 차거든요. 트레이너 생활하면서 교수 생활하면서 이제 일도 하고 엄청 오래됐습니다. 센터도 지금 운영하면서. 근데 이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 봤겠습니까? 근데 많이 가르치면서도 진짜 좋아지신 분들 많습니다. 당연히 안 좋아, 100% 좋아지지 않지만은 어느 정도 다 이상으로 다 좋아지는 것들을 느끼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저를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시면은 몸이 건강해지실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운동 방법으로도 충분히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 자, 안쪽, 바깥쪽, 안쪽, 바깥쪽. 좀 더 올려주시고요. 편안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일단은 초반에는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 푸는 방법이 끝나고 나면은 제가 조금씩 강도를 높여가면서 운동을 하는 방식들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종아리는 사실 우리가 푼다고만 좋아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모든 이 근육들이 풀면서 어떻게 시키면 강화를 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강도부터 시작할 수 있는지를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강도를 최저 단계에서 단계를 조심조심스럽게 올리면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비법, 최대한 웨이트까지도 넘어갈 거예요. 바깥쪽까지 풀어주시고요. 이걸 어디까지 하냐? 여기 뒤꿈치 아까 전에 있다고 했죠. 뒤꿈치에서부터 여기 그 오금이라고 하죠. 오금 바로 밑에까지 해주시면은 가장 좋습니다. 여기 오금 바로 밑에까지. 여기까지 진행해 주시고요. 자, 이제 뒤쪽을 전반적으로 다 풀었죠. 이번엔 어디냐면 여기 앞쪽에 이 전경골근이라고 하는데, 전경골근 쪽 요쪽에 앞에 촉대뼈 있죠. 촉대뼈라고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경골이라는 부위에 바로 오른쪽이 보면은 두툼하게 올라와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좀 풀어주시면은 발목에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자, 여기 앞쪽을 여기 끝에 댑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가 여기를 기댄다는 느낌으로. 여기는 아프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롤링 하듯이 그냥 많이 아프니까 무게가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는 것만으로, 대고 있는 것만으로 통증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밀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시다 보면은 특별하게 더 많이 아프신 데 있거든요. 그쪽에서 조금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냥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쪽에 혈류가 모이기 때문에 혈류가 모이면서 공급이 되고 거기 안에서 조혈작용으로 인해서 치료가 되는 게 이거의 마사지의 그냥 기본이거든요. 천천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끝까지. 이거는 어디까지 해주시면 좋냐? 발목, 발등 있죠? 발등과 발목의 완전 사이까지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발등까지. 발등을 딱 하는 게 아니라 발등 바로 그 접지되는 부분, 접히는 부분 있죠? 그쪽 사이 부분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제일 아픈 데는 바로 지나가지 마세요. 바로 지나가지 말고 제일 아픈 부위에서 조금 멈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거기가 덜 아플 때까지 조금 있어 주시면서 뭔가 이 딱딱한 느낌이 퐁신퐁신한 느낌으로 변할 때까지. 퐁신퐁신이라고 하면 약간 눌렀을 때 살짝 살짝 들어간 느낌 있죠. 그 느낌까지 변환이 될 수 있거든요. 그 느낌이 나는다 생각이 들 때까지 조금 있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고, 자, 발목은 우리가 내재근, 뭐 외재근 이렇게 얘기하는데 발바닥 자체의 근육이 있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발바닥을 잡아주는 근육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지금 잡아주는 근육들이 뭐냐면은 발목을 잡아주고 발바닥 잡아주는 게 여기 전경골근, 비복근, 비골근 뭐 이런 등등이 있습니다. 뭐 후경골근 뭐 등등 여러 가지 근육들이 다 쌓여서 우리 발목을 잡아주는데요. 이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 종아리, 비복근, 뭐 요쪽 위쪽 부분들이 다 안 좋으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은 특히 요쪽 주변 근육들을 많이 풀어주세요. 그러면 통증도 많이 사라질 뿐더러 발목에 없던 힘이 조금 조금씩 생깁니다. 그리고 나서 발목이 강화를 조금 시켜주시면 도움이 훨씬 많이 되십니다. 천천히 풀어주시면 좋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거 한번 해보시면 알겠지만 발바닥에 피가 도는 느낌이 드십니다. 발바닥에 피가 천천히 도는 느낌이 드시면서 가벼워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다 풀고 나면은. 이 장점이 어렵지 않게 집에서 하시면서도 효과가 많다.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하시면 특히나 더. 이거를 폼롤러 뭐 누구나 하는 거 아니냐, 다 하고 있던데 막 이런 생각하지만은 제대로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고요. 그걸 제대로 찾아서 하실 수만 있으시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통증이 많이 있으신 분들일수록 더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천천히 올라갑니다.
천천히 올라갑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은 발목 주변 근육 이제 외재근들 풀어주는 것까지 다 했고요. 자, 앞에 아까 방금 얘기했던 대로 종아리 근육 뒤쪽, 그 다음에 앞쪽. 자, 그리고 나서 따지고 보면 옆에도 해야 되겠죠. 옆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걸 대놓고, 사실 공 같은 걸로 하는 게 사실 좀 편하긴 해요. 근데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 딱 대놓고 이렇게 옆으로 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따라가 주시면은 옆에 비골근 있죠. 비골근 느낌이 되거든요. 원래라면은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문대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것보다, 자, 이거는 진짜 편하게 할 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약간 여기 압을 더 주기 위해서 몸을 체중을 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에 체중을 살짝 싣게 되면은 느낌이 훨씬 많이 오거든요. 그러면서 반대쪽에 스트레칭, 우리 이 요가장에서 스트레칭 많이 하는 거 맞죠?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도 좀 효과가 있고요. 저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딱 여기를 살짝만 눌러주면은 더 많이 오거든요. 거기서 살짝 살짝 문질문질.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넘어가서 중심을 잡습니다. 잡고요. 옆으로 천천히 허리 펴고 그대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좌우로 문질문질. 이거는 자세가 잘 안 나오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약간 몸을 약간 꼬아서 옆으로 넘긴다 생각하시고요. 배힘 딱 주시고 옆으로 이렇게. 이게 편하시긴 많이 편하실 거예요. 저는 근데 스트레칭도 할 겸 이제 그런 자세를 만들어서 일부러 하는 거고요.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푸는 방법은 이렇게 푸신다. 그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는데 약간의 응용 동작들을 여러 가지를 제가 좀 섞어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래. 근데 최대한 집에서 하기 편하게 기초 동작들을 배우시고 나서 그 다음에 베리에이션 같은 경우는 나중에 조금 숙달이 되고 나면은 본인한테 맞는 것도 하나씩 생각이 날 겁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비골근까지 다 풀었고요. 자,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 이렇게 하시고 나면은 발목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발목이 엄청 가벼워지시면서 힘도 조금씩 들어가실 수 있고요. 많은 통증들이 사라질 겁니다. 꼭 한 번씩 따라 해보시고요. 폼롤러 외적으로도 작은 소도구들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소도구들도 들고 따라 해주시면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고 어떤 소도구들을 가르쳐주면 좋을지 제가 보고 한 번씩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뭐냐? 이 폼롤러 있죠? 저희가 이 제로플로우라고 하는 이 브랜드가 있습니다. 저희 제품이고요. 이 제품을 요가 매트하고 이것도 요가 매트도 그렇고 둘 다 엄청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이거 1cm짜리고 두꺼운 제품의 요가 매트, 그 다음에 폼롤러, 이 두 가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재활이승우 쳐주시면은, 댓글로 재활이승우 쳐주신 분들 딱 두 분에게 이 세트로 폼롤러하고 요가 매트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큰이죠. 지금 이거 저희가 지금 판매가가 따지고 보면은 얘가 32,000원, 얘가 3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7만원 정도 상당의 요가 매트와 폼롤러 세트를 제가 구독자 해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로 재활이승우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두 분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얼마 안 되지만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이 좀 따라 해보시라는 뜻에서 구독자 이벤트 먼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